시작했어요. 자, 외세의 침략, 개항, 흥선대원군 나와요. 십구 세기의 국내외의 정세가 어떠냐. 세도 정치로 인해 정치기강이 문란해졌어요. 개판이라는 거죠. 정치기관이 기강이 문란하다라는 건 왕권이 강하면 이런 게 있어? 절대 없어요. 왕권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삼정이 문란해요. 자, 그 다음에 국외는 이양선이 출몰합니다. 서양의 배예요. 크기랑 모양이 우리나라 배랑 달라서 다를 이자예요. 그죠? 어, 다른 서양 배라는 거죠. 이양선이라고 불러졌었던 거예요. 국내는 왕권도 약하고 뭐 완전히 개판이야. 농민까지 일어날 정도면 또 바깥에는 뭐 이런 게 뭐 이상한 배가 갑자기 나타나는 거예요. 청과 일본은 무, 문호가 개방됐어요. 그 다음에 러시아가 연해주를 차지합니다. 조선의 국경이 러시아랑은 안 그랬었는데 노란 애들이랑 그저 접하게 되니까 좀 기분 안 좋죠. 통치체제의 정비 볼게요. 왕권 강화. 안동 김씨 세력을 축출합니다. 좀 마음에 안 드는 놈들이겠지. 얘를 축출합니다. 그러면 왕권이 좀 더 강화가 되겠죠. 고른 인재 등용. 이 라인으로 이렇게 하면은 힘들어져요. 그죠? 상, 자기 왕 말 잘 들을 애들을 등용합니다. 비변사를 폐지합니다. 대전 회통을 편찬합니다. 민생안전. 삼정의 문란을 시정합니다. 그지? 어, 양전을 실시하고요. 호포제, 사창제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서원, 이 <laughs> 말 뒤지게 안 듣는 서원을 정리합니다. 서원 정리 한번 볼까요? 진실로 백성에게 해가 되는 것이 있으면 비록 공자가 다시 살아난다 하더라도 나는 용서하지 않겠다. 하물며 서원은 선대의 유학자를 제사하는 곳인데 지금은 도둑의 소굴이래요. 도둑의 소굴이. 뭐 공자를 모시는 거고 유학자 제사하는 데까지는 더 좋은데 너무 너무 그러니까요. 호포제 먼저 볼까요? 집을 단위로 하는 거야. 호예요, 호예요. 집을 단위로 군포를 내게 하는 거예요. 군포를 내게 한 제도가 호포제예요. 이에 따라 면세 안 내던 거예요. 면역, 아예 면하는 거예요. 역을 군역 같은 거나 뭐 부역 같은 거를. 음, 양반도 뭐를 내야 돼? 집 단위로 하다 보면은 내야 되겠지? 그죠? 내야 되겠죠. 그동안 안 냈었는데 특권을 누리던 양반도 호포제로 바꾸면서 양반이 포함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재정은 확보되고 민생이 안정되겠죠. 그죠? 그죠?
호포제. 근래 와서는 사족들이 신포를 바치지 않고 모자라는 액수를 평민에게 덧붙여 징수하고 있대요. 어? 어, 대원군은 이를 수정하고자 이 때문에 예전에는 면제되던 자라도 신포를 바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이거예요. 그게 아까 그 호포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흥선대원군은 어, 마흔일곱 개의 사액서원, 뭐 그 현판 얘기하는 것 같아요. 왕이 주고 조금 인정받은 서원만 남기고 모든 서원을 철폐했어요. 백성을 괴롭히는 양반 유생의 횡포를 막았대요. 또 호포제를 실시해서 양파, 양반에게도 금포를 거뒀대요. 어떻게 돼? 국가 재정은 늘리고 또 민생이 안정이 됩니다. 그죠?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좀 말려주는 거죠. 그리고 돈이 많으니까 백성한테 좀 덜 걷게 되겠죠. 경복궁을 만듭니다. 왕실의 권위를 회복하기 위해서. 경복궁을 만들려면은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원납전이라는 거를 징수하고요. 당백전이라는 돈을 발행하나 보네요. 그리고 양반의 묘지림, 묘지랑 관련된 무슨 숲인가 보죠. 그죠? 거기에서 나무가 괜찮은 게 있었나 보지. 그지? 경복궁 하려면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잖아. 그리고 그런 산에 있는 나무들이 산이 누구 거겠어? 다 양반 거지 무슨 평민 거였겠냐? 그지? 벌목을 합니다. 당백전 볼게요. 경복궁 중건에 들어가는 비용을 마련하기 위한 돈이에요. 상평통보의 백 배의 가치를 가져서 당백전인가 봐요. 백 배의 가치를 가졌다고 만들었는데 실제 가치는 다섯, 여섯 배에 불과하대요. 당백전이 대량으로 발행되니까 화폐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져요. 화폐 가치가 떨어져요. 휴지가 되는 거예요. 휴지가 되는 거예요. 물가가 크게 올라요. 오늘날은 이런 거 나라에서 돈 막 찍어낼 수 있나? 지금 대한민국은 돈 없으면 한국은행에서 그냥 막 찍으면 되나? 막, 막 일조 찍고 그러면 되나? 막 찍으면 되겠네. 자, 하늘에서 떨어지는 돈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국가에서 그런 짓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물, 물가는 크게 오르게 돼요. 그리고 외국에서는 한국 아주 우습게 알아요. 한국 돈 같은 건 받을 생각도 안 하고요. 그냥 휴지되는 거야. 한국이랑 <laughs> 거래 안 하지. 뭐하라. 그딴 짓 하고 있는데. 왜 달러로 거래할까요?
미국에선 그런 짓을 못, 안 해요. 달러가 흔들리게 돼, 그 화폐가 흔들리면 그 화폐로 거래 안 해. 엔화로 하거나, 그지? 유로화로 하게 될 거야. 안정된 거. 그런 짓 안 하는 안정된 화폐로 하겠지, 그지?
네.
그래서 절대 그런 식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너는 매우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 칼같이 그냥, 그지? 딱 정확하게, 그지? 하는데 말을 해도 안 통하고 어떻게 하면 좋아? 응? 내가 이상한 거야? 기분 나쁘지? 이런 말 들으면. 나쁘겠지. 안 나쁘면 이상한 거지. 또 한번 들으면 고쳐지는 게 또 사람이야. 다 안 고쳐져. 대단하네. 의지가 대단한데? 무슨 유관순 누나도 아니고. 그런 거는 의지 안, 응? 굽혀도 되는 거요. 알았어요? 굽히세요, 제발.
꺼서
너나 일찍 오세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음. 자, 그 다음에 음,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볼게요. 병인양요다. 병인양요가 여기 있나? 음, 여기 있네요. 천팔백육십육 년이네요. 프랑스군이 병인박해를 구실로 강화도를 침략하는 거예요. 병인박해 한번 볼까요? 흥선대원군은 프랑스를 이용하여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고자 하였대요. 러시아가 자꾸 내려오니까. 근데 프랑스와의, 프랑스와 교섭이 실패했어요. 열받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프랑스 선교사와, 어, 천주교 신자들을 갖다가, 어, 처형했어요. 그게 바로 병인박해예요. 프랑스 좀 이용해 먹으려고 그랬더니 아예 말이 안 통하나 봐. 그러니까 뭐 열받으니까 죽였어요. 한성근 문수산성, 양헌수 정족산성에서 부대가 격파당했어요. 퇴각하던 프랑스군이 뭐를 외규장각 도서와 보물을 갖다가 약탈합니다. 외규장. 이거, 이거 돌려주지 않았나? 이번에 뉴스에 나왔던 것 같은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안 가르쳐줬냐?
빌린 거랬는데.
그냥 빌려왔대 다시?
네.
최근에 돌아왔다고 뉴스에 나왔던 것 같은데. 자, 뭐 전쟁 나고 그러면요, 저번에처럼 경복궁 같은 거 다 털리고 그러면 그 나라의 그 기밀 문서 같은 거 중요한 것들 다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러 군데에 나눴어요. 이런 걸 갖다가. 강화도 같은 데다가도 저런 보관하는 거를 갖다 만들었어요. 강화도 우리나라 되게 안전한 곳이었잖아요, 그동안. 그지? 군인들도 많고 섬이고 쉽게 쳐들어오지도 못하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 외교, 외교자, 외교까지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귀한 뉴스가 나오려나? 정확하게 대충 봤는데. 백사십오 년 만에 귀환. 요때, 음, 약탈당했다고 지금 우리 역사책에 써 있잖아요. 그죠?
예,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단순히 옛, 옛 서적이 들어온 게 아니라 우리 되찾은 거예요. 진정한 의미가 있다라고 했어요. 외규장각은, 음, 정조가 보관할 목적으로 강화도에다가 지은 거래요. 규장각의 부속 도서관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음. 아무튼 중요한 게 많이 보관되어 있는데 저게 에이, 그것까지는 보지 말자. 아무튼 몇 개가 돌아왔다고? 이백, 이백구십칠 권? 이백구십칠 권? 그죠? 음, 돌아왔대. 이건 아니고 <laughs> 이건 아니고 이건 다 썼나? 그지? 아무튼 털렸어요. 털렸어요. 아무튼 돌아왔어요. 무슨 이거 받는 대신 또 프랑스에 뭐 그만큼 뭘 해줬겠지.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 그지? 맞아? 이게 국가에서 소유하고 있다라 그러면 좀 말이 잘 통하겠는데 개인, 프랑스 개인 사람들이 소장하고 있으면 복잡해지지. 나라에서 사수 줘야 되잖아요. 그죠? 복잡해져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볼게요. 독일의 상인이에요. 오페르트가 통상을 요구하기 위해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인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려다가 실패했어요. 그죠? 미친놈이죠. 신미양요. 천팔백칠십일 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구실로 미군이 강화도를 공격합니다. 어재연 부대의 저항, 미군이 철수합니다. 그리고 척화비를 건설합니다. 대단한데 어제, 그죠? 외세의 침략을 막음, 막으려 한 자주적 성격이 있어요.
그렇지만 한계는 뭐예요? 통상 수교를 외국하고 일단은 문을 잘 터야 되는데 어차피 열기는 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를 좀 평화적으로 우리나라 너무 손해 안 보게 국가에서 좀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여러 나라들이 프랑스, 독일, 미국 같은 게 균형을 맞추게끔 나라에서 잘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지? 그걸 잘 못했어요. 근대화가 지연됩니다. 제너럴 셔먼호 볼게요. 병인양요가 일어나기 전에 미국 상선 이 셔먼호가 통상을 요구하였어요. 평안도 관찰사 박규수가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미국 선원들이 난동을 벌였어요. 그죠? 어, 평양의 군민들이 뭐요? 불태워버렸어요. 불태운 사건. 불태웠으니까 공격을 한 거예요. 음, 그 정도? 그 정도 보고. 밑에 보자. 조선의 문호 개방 볼게요. 통상 개국론 대도 문호 개방의 필요성이 인식됩니다. 자, 북학파의 영향을 받은 박규수, 오경석, 유홍기. 박규수, 오경석은 여기 있잖아요. 유홍기도 있네요. 자주적으로 문호를 개방할 것을 주장했어요. 이렇게 어차피 개방될 거 자주적으로 우리가 열어줘야지 강제적으로 그지 억지로 군대한테 왕 깨진 다음에 억지로 열리는 거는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지? 한 나라에 의해서. 흥선대원군 하야 관도라 이거지. 흥선대원, <clears throat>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고 민씨 세력이 정권을 잡으면서 그죠? 어, 통상수교를 거부했었는데 이게 완화됩니다. 자, 강화도 조약 체결 볼게요. 천팔백칠십육 년이에요. 배경은 일본이 개항을 요구합니다. 거절하죠. 그런데 운요 사건이 발, 발생합니다. 자, 내용은 조선의 자주국 규정이 되어 있어요. 부산을 음, 비롯한 세계 항구를 개항할 것이 여기 조약에 있는 거죠. 해안 측량권하고 치외법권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강화도 조약에 있는 내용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사 번까지 우리는 볼 수 있겠지? 뜯어서, 그지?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 해안을 막 측량하는 거야. 치외법권. 일본 사람이 뭐야? 우리나라 안에서 죄를 져도 우리나라 법으로 못 다스리는 거야. 일본 법이에요. 일본 법에 따르는 거야. 그냥 일본에 가서 일본 법 따르는 거야. 그, 그 나라를 되게 무시하는 거죠, 이거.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 조약이라는 건데요. 불평등하잖아요. 그러면 일본, 우리나라는 일본, 이거 되나? 이거 되나? 다 안 되는 거야. 그지? 거꾸로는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자, 서양 열강과도 수교를 합니다. 조미, 미국과 하는 거겠네요. 조선하고. 최혜국, 대우. 최, 혜택을 그 나라한테 최고로 해주는 거야. 다른 나라보다도. 그지? 그죠? 치외법권도 인정돼. 이런 게 어딨어. 미국, 영국, 독일, 러시아, 프랑스랑도 차례대로 쭉 합니다. 그죠? 옛날에는 중국 중심의 전통 질서를 따랐는데 이게 이제 없는 거죠. 조미투 수호 통상조약은 청해, 청나라의 알선으로 체결됐대요. 미국 상품에 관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대요. 야, 관세야 뭐 당연한 건데 뭐. 자, 개화파의 형성하고 위정척사 운동 볼게요. 개화파랑 위정척사 볼게요. 학교에서 한 요 정도 배웠니?
네.
그죠? 개화파, 개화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이분들이에요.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김홍집. 그죠? 자, 개화파 정책 추진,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합니다. 별기군을 만듭니다. 일본의 수신사와 조사 시찰단을 파견합니다. 청에는 영선사를 파견합니다. 미국에는 보빙사를 파견합니다. 박문국, 그죠? 기기창, 전환국을 만듭니다. 개화파에서 만든 것들이에요. 그죠? 많이 만들었네요. 일단 별기군부터 볼까요? 별기군. 팔십일 년 천팔백 신식군대, 신식군대. 총이죠. 일본 교관에게 훈련을 받았대요. 좋은 대우를 받았어요. 구식군대보다는 좋은 대우를 받았대요.
자, 위정척사운동, 위정척사 볼게요. 바른 것, 바를정, 성리학적 전통 질서가 바른 거예요. 그른 것, 사악한 거예요. 서양의, 서양 거는 사, 그른 것이에요. 성리학은 지키고 서양은 물리치는 게 위정척사예요. 전개 육십 년대에 통상, 통상 반대운동을 했어요. 칠십 년대는 개항 반대운동을 했어요. 최익현의 외양일체론이요. 외놈하고 일본놈은 같은 거라는 거예요. 팔십 년대에는 개화 반대운동을 했어요. 아무튼 다 반대를 했네요. 그지? 서양하고 관계된 건 다 반대를 했네요. 조선 책략의 유포에 반발하여 이만손 등이 만인, 만인소 올렸어요. 보면은 뭐예요? 조선 책략 한번 읽어볼까요? 어, 청나라 외교관, 그죠? 황준헌이 쓴 책이에요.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해서 조선은 청나라, 일본, 미국과 손잡아야 한다는 주장이 담겨 있어요. 이 책은 조선이 미국과 수교를 맺는데 영향을 미친 책이에요. 의, 의, 반외세, 반침략의 자주적 민족운동이라는 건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항일 의병운동으로 이어집니다. 임오군란 볼까요? 어, 개항 이후에 곡물 가격이 올라요. 서민 생활이 곤란해요. 또 구식군대에 대한 차별 대우를 합니다. 구식군인들이 봉기한 거예요. 밀린 급료로 받은 쌀에 뭐가 어, 겨, 쌀 껍데기가 겨져. 그리고 모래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구식군인들이 일어납니다. 도시 하층민들도 가담해요. 정부의 고관, 높은 공무원을 처단, 죽인 거죠. 그리고 일본 공사관도 습격합니다. 흥선대원군이 재집권하게 돼요. 민씨 세력한테 밀려났었는데, 그런데 이 청군이 흥선대원군을 납치합니다. 민씨가 다시 재집권을 합니다. 결과는 청나라가, 그죠? 어, 간섭이 심화가 돼요. 조, 조선 청나라 상민 수륙 무역 장정을 체결합니다. 뭐야? 청나라 상인이 내륙에서도 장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해안 지방에서만 했었나 보지? 한국 근처에서만? 그지? 음. 그리고 일본과 제물포 조약을 임오군란의 결과, 그죠? 뭐예요? 청나라랑 일본하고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제물포 조약 볼게요. 임오군란으로 일본 측이 피, 아까 어디 일본 공사관을 습격했다라고 그랬죠? 그죠? 물어내야 될 거 아니야, 저거는 일단. 그지? 피해를 배상하고 일본 공사관에 경비병이 주둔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경비병이 주둔하는 것을 허용한다는 내용의 조약이 제물포조약이다.